현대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팔월 십삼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오늘 영상 보러 오신 분 여러분들이 정말 큰 기회 잡는 겁니다. 왜냐하면 현대차가 다음 주에 주가가 꽤 빠르게 올라갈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과 현대차를 내일까지 매집을 할 거예요. 내일이면 언제예요? 팔월 십사일 목요일까지 매집을 마칠 겁니다. 현대차 매집을 지금 이 자리에서 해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현대차가 과거에 올라갔다 떨어졌을 때랑은 지금 차원이 다른 가격이에요. 왜냐하면 과거에 저항을 받았던 곳은 비슷한데 달라진 점은 뭐냐면 이 당시에는 세력이 매집만 했고 매집이 끝난 세력들은 이제 여기서는 본격적으로 올린다라는 차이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매집으로 올리는 것과 본격적으로 올리는 거의 차이가 다른 케이스로 어디에 한번 있었냐면은 과거에 한번 여기 매집으로 올리고 본격적으로 올리는 차트가 있어요. 지금 위치는 지금 동그라미 치는데 근처쯤 돼요. 이 근처. 그럼 주가가 이만큼 올라갈 거를 알아서 과거 이게 언제냐면 이십사 년도 일월이에요. 이때 매수해서 이 상승을 먹었다면은 그때 일월 달에 나타났던 현상하고 비슷하겠죠. 근데 이거를 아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 현상하고 비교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이십사 년 일월 달에 올렸던 영상이 있거든요. 제가 이때 매수해서 팔았습니다. 대단하죠? 라고 얘기하면 아무도 안 믿어요. 근데 뭐를 남겨놓으면 유튜브는 영상으로 기록을 남기는 사람이잖아요. 제가 현대차를 매매할 때 매매 일지를 쓰는데 이 매매 일지를 영상으로 남겨놓습니다. 그럼 제가 매수하면 매수하자고 영상이 있겠죠. 당시에 십팔만 원대 일월 십이일, 이게 언제적이냐면 일 년도 전에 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 제가 뭔가 이유를 공개한다면서 투자하기로 했습니다라는 제목을 쓰는데 그때 제가 사 분대에 뭐라고 얘기하는지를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꼭 한번 집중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매수를 분할로 접근을 하면은 돈을 벌 수 있다 없다. 그래서 제가 오늘 현대차를 오랜만에 일 차 매수를 했습니다. 오늘부터 방송을 꾸준히 올려드릴 거고요. 현대차를 계속 방송 올려드려가지고 제가 지금 영 점 칠 퍼센트 손실 중이지만 이게 수익으로 얼마큼 수익이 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보여드리면서 이거를 관찰하면서 우리가 제가 이런 대형주를 통해 가지고 돈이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방송으로 커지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그러면서 현대차 매매했을 때 근거를 보통 이제 아이알 자료로 많이 활용을 하는데 자, 여기서 어쨌든 주가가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는 알아야죠. 물론 우리는 아까 차트를 봤죠. 여기서부터 주가가 올라가긴 합니다. 근데 제가 매도하는 날까지 영상을 찍기로 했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 매도를 할 때까지 촬영을 했겠죠. 때는 이월 십삼일 제가 매도하자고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촬영을 한다면서 이십사만 원대 매도를 합니다. 수익률이요? 그 당시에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가 삼십육 점 칠구 퍼센트로 마감을 하거든요. 자, 그럼 매도하는 날 당일날 영상을 올려드려서 모두 다 잘 팔 수 있게 해드렸을까요? 이십사 년도 이월 십삼일 날 영상을 게시를 해드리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일월 달에 매수해서 이월 십삼일 날 최고점 찍었을 때 떨어질 거라고 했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맞아요, 틀려요? 맞죠. 맞죠. 어, 그리고 우리 여기 보면은 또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나타나요. 사월 사일 부근에. 맞나요? 제가 현대차를 그러면 이월 십삼일 날 매도하고 끝냈을까요? 아니죠. 사월 달에 다시 사야죠. 근데 한술 더 떠서 사월 사일 날 현대차뿐만 아니라 현대차 기아를 둘 다 사자면서 현대차 이십이만 원, 기아차 십만 원대 매수하자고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서 수익을 내보자고 얘기를 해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실 타이밍입니다. 얼마나 좋은 채널이에요. 그쵸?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가가 올라간 걸 알죠? 그럼 매도를 해야죠. 매도를 어디서 해요? 유월 이십팔일 날 매도하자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매도할 때 매도하자고 당일날 영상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자, 우리가 지금 사월 사일 날 매수한 영상을 하나 봤고 유월 이십팔일 날 매도했던 영상을 봤어요. 그러면 매수랑 매도를 제가 그래도 현대차는 좀 잘하는 편일 수 있죠. 맞나요? 근데 제가 현대차를 매매하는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을 알려드릴 테니까 따라오세요. 현대차를 이번에 지난번 상승하고 떨어질 때에는 누가 이탈했냐면 외인하고 프로그램이 매도해서 주가가 지지선을 이탈해서 떨어진 거예요. 근데 이번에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질 때마다 이십일선 부근에서 누가 매수해주고 있냐면 외인과 프로그램이 매수해주고 있어요. 오늘은 외인과 프로그램들이 보합 정도인데 우리 금요일 날 휴장이라서 잠시 관망해서 그렇지. 그래서 우리는 그 기회를 통해 가지고 휴장 전에 잠시 흔들릴 수 있는 주가를 매집을 해서 돈 벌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럼 어디까지 올라가고 투자 기간은 언제냐? 내일이 아니고 다음 주부터 주가가 빠르게 올라갈 거면 전략이라는 게 필요한 순간입니다. 그래서 이 전략에 대해서 공부를 더 해볼 거예요. 자, 여기서 먼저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있어요. 구독자가 되어보세요. 현대차를 매도하는 날까지 영상을 여전히 찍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도하자는 날 매도 방송 보러 오세요. 근데 뿐만 아니라 현대차를 매도하면은 매도하는 날 문자를 보내드리고 영상을 찍는다고 아까 자막에도 있었는데 기억하시나요? 현대차를 매도할 때 그래도 구독자분들이 한 호가라도 먼저 팔고 우리가 방송을 찍어야 구독자분들이 그래도 구독하는 이유가 있고, 그리고 구독자가 늘면은 제가 받는 혜택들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한테는 현대차를 매도하는 영상을 찍기 전에 매도하자고 문자를 먼저 보내드리고 찍고 있어요. 필요하시면 여러분들이 구독자가 되시면 돼요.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인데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타점을 여러분들 번호가 있다 보니까 구독자라고 저장을 여러분들 번호를 해서 제가 현대차 매도하는 날은 매도하자고 문자를 보내드리니까 다음 주에 정말 주가가 올라가는지 경험을 해보시고, 제가 매도하자 그러면 진짜로 떨어지는지 실험을 해봐도 좋고, 저를 믿는 만큼만 한번 팔아보고 다시 매수를 하는 방법도 있어요. 여러분들 스스로도 매매를 하면 좋겠죠. 그래서 보통 처음 방송 보러 오시는 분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를 한 오십 퍼센트 정 못 믿겠다. 그럼 한 십 퍼센트 비중을 따로 빼놓으세요. 빼놓고 세력버스가 매도하자고 방송을 하거나 문자가 나가면 그날 저를 믿는 만큼만 한번 팔아보세요. 진짜 떨어지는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비싸게 팔 수 있겠다 판단하면 안 파셔도 돼요. 대신에 여러분들 주가는 대형주는요, 파동을 만들면서 올라간다는 건 잊지 마세요. 그래서 팔고 떨어졌을 때 다시 살 자리는 옵니다. 그래서 제가 팔고 사는 자리를 드려볼 텐데 예시 하나 보여드리고 어디까지 올라갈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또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우리 요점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내일까지 매집을 하고 다음 주부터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할 거예요. 육십일 선이 여기서부터 들어 올려지기 시작했고 이십일 선이 지금 횡보하다가 올라가게 되면 계단형 상승이라고 불리는 상승이 나오거든요. 지금은 수렴 구간이라고 부르는 자리고요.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자, 기간은 보통 현대차를 매매할 때는 한 달 정도 보면서 매매를 합니다. 다음 주부터 빠르게 올라가면 다음 주에 당장 익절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 달 정도는 줘야지 현대차로 유의미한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곤 합니다. 그래서 한 달 정도를 놓고 얼마 정도를 일 차 목표 주가로 볼 거냐면, 현대차는 파란색 선이 위치해 있는 데까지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는 버릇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역시 전고점보다 높은 가격을 형성하는 가격까지 올라갈 거고, 그렇게 되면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높아지면서 만드는 박스권이 형성이 되는 거긴 한데, 어, 일 차 목표 주가가 이십오만 원대에서 이십칠만 원 정도 부근이거든요. 이 사이 범위대를 우리가 목표로 둡니다. 일단은 일 차 목표로요. 그래서 우리는 이십오에서 이십칠만 원 사이에 현대차를 한번 매도할 계획은 있어요. 자, 여기서 변수가 있죠. 이 가격을 돌파하고 올라가는 오버슈팅. 아직 재료가 뭔지를 몰라서 올라갈 건 확실한데 재료가 좋으면 이 추세선을 돌파하고 지지하고 올라가는 차트가 나올 때가 있죠. 그러면 돌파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 외인이 잘 안 팔아요. 그래서 연달아서 올라갈 수 있는 채비를 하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확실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항선이 어딘지는 대략 알아요. 이 가격대에서 외인이 팔면은 제가 현대차를 매도하시라고 그래도 한호가라도 비쌀 때 매도할 수 있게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근데 이 가격대 찍었을 때 외인이 안 팔아서 팔면 수수료가 아까 어차피 지지하고 올라갈 건데, 그런 차트가 만들어지는 계단형이 예측될 때 외인들이 안 팔 때는 홀딩하자 할 거예요. 이 두 가지 경우밖에 없어요. 떨어져봤자 구름대 때문에 많이 빠질 수도 없거든요. 그래서 현대차로 지금부터 시간을 주고 돈을 벌어보겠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감이 안 될 수가 없어요. 대형주는 대형주만의 속도가 있기 때문에 파동을 만들 거라는 건 여러분들이 이미 짐작을 하셨을 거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셔서 우리가 예측한 대로 진짜 움직이는지, 이제는 우리가 실전에서 수익을 챙겨가면서 돈을 벌면서 공부할 때예요. 좋아요. 오늘 방송 도움되셨다면 어, 구독자가 되어보시고, 아 그리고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고 제 번호 세력버스라 저장해 두시면 헷갈리는 일 없겠죠. 좋아요. 우리는 내일 방송, 다음 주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